3시 10분에 또 가셔야 되니까 달려야 되겠네요. 자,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11월 직언직설 김능구와 장성철. 우리 장 소장님은 이 타언론에서는 맹활약하고 있는데 우리 한 달에 한 번밖에 못 모셔서 죄송합니다.
자주 불러주십시오. <laughs> 네.
우리가 어쨌든 여당은 그 멘붕을 받은 것 같습니다. 받은 것 같은데 이게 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엎치고 덮치고 하는 거잖아요.
네.
설상가상으로. 이 한동훈 대표의 당원 게시판 이 문제가 지난번에 그 윤석열 대통령의 그 담화라고 할까요?
당원 게시판.
뭐 기자회견이라고 할까요? 그 이후에 저는 그것을 윤한 오월동주다. 어쨌든 간에 서로 간에 순망치 아니라서 예를 들면 타협을 본 거잖아요. 그 이후에 뭔가 그래도 당정관계가 조금 나아질라나 하는 부분에 철퇴를 지금 던진 거거든요.
오. 네.
근데 이 부분에서 부각되는 거는 한동훈의 리더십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이 문제를 대처하는 것이 이거는 문제가 크다. 어떻게 보십니까?
저도 그 부분 계속 지적을 해요.
음,
정치적인 판단이 이상하다.
음,
저 별거 아닌 일 가지고 정치적인 데미지를 저렇게 입고 있는데 계속 뭐가 문제냐.
음,
익명으로 당원 게시판에서 당원들이 쓰는 게 뭐가 문제예요.
음,
그래, 게시판에다 글을 쓰는 게 그 내용이 문제가 아니라 누가 썼냐라는 게 문제잖아요.
음, 음,
가족들이 도용을 해가지고 그냥 한 명이 게시판에다 글을 쓴 것, 그 사실을 좀 밝혀달라는 건데 그거를 그냥 뭐가 문제냐는 식으로 치환을 해버리니까 지금 더욱더 문제가 더 커져버렸어요. 장예찬 같은 경우에 막 나타나서 나를 고소고발해라 이제 뭐.
음. <laughs> 죽은 줄 알았던 장예찬이가. 예.
네, 나와가지고 지금 한동훈 대표 공격하고 국민의힘 완전히 지금 분란탕으로 만들고 있잖아요.
음,
자중지란에 빠질 왜 그러한 정무적인 판단, 정치적인 선택을 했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데 이제 곧 이제 그 처음 문제 제기한 유튜버와 장예찬 씨는 고소고발을 하겠다.
음, 음.
그런 식의 입장을 정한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한동훈 대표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본다면은 YS 때 나타났던 이회창, 이러면은 그 이회창이 그 당시에 대쪽 이회창이었거든요.
네. 네.
이회창 대표가 법대로 하자.
그렇죠.
그게 이제 그 사람 슬로건이었어요.
네.
이게 그래서 국민들 지지가 아주 높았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구령 속에서 후보가 됐고, 후보가 됐는데 아들 병역 문제라든지 그리고 뭐 하여튼 그런 문제 이런 부분들 속에서 이 대선의 문턱을 넘지를 못했죠.
무슨 빌라 문제.
물론 이인제 후보를 포용하지 못해가지고 500만 표가 날아가는 바람에 어쩔 수 없었고, 그 다음 또 한 3, 4년간은 여의도 대통령이었다가 또 노무현 대통령한테 단일화에 의해서 또 패퇴했는데, 그분이 처음에는 보수 개혁의 상징이었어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하는 게 한동훈 대표를 굉장히 좋게 극대화 실장에는 예창의 그 대쪽 법대로 한동훈의 법치주의 이걸 갖다가 아, 같이 평가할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도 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윤석열이 처음에 들고 나온 게 공정과 상식이었죠. 이게 통했잖아요.
네.
처음에 내로남불 문재인 대통령 시절에 자기들 편할 대로 하는 그 부분에서 공정과 상식을 내걸어서 그게 그 이준석 대표의 그 이 세대 포위론까지 해서 20대 지지까지도 받아내면서 0.73% 당선이 됐잖아요. 근데 대통령 되고 나서는 공정과 상식은 날아갔어요.
네.
공정과 상식이 날아간 윤석열 대통령의 리더십은 땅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지금 그런 모양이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한동훈 대표 이거는 후보 되고 나서 김건희 여사 문제가 생겨가지고 지금 후보 됐으니까 대선까지 간 거고, 그 윤석열 대통령은. 그렇지만 지금 한동훈 대표는 후보가 아니고 대선 후보가 아니고 그냥 당대표잖아요.
네.
본인 말한 대로 60% 당선된 당대표다. 민진당 큰소리 쳤지만 지금 현재 본인이 법대로의 한동훈의 리더십, 저는 그게 본질이라고 보는데 이게 지금 이번에 당원 게시판 논란으로 무너진 겁니다.
네.
이게 그러면 자기가 관련된 부분들은 툭하면 감찰이다 뭐 어쩌다 이래놓고는 자기 관련된 문제는 왜 그 칼을 안 내미는 거? 어? 조선 제일검이라는 한동훈 대표가 자기 가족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왜 그걸 정확하게 하면 딱 김기현 전 대표도 그랬잖아요.
그렇죠.
기다 아니다만 이야기하면 된다.
제 말이요.
근데 그 부분을 안 밝히는 거, 이거는 뭔가 상식적으로 볼 때 만약에 가족이 아니라면 이거는 정말 이야기 어려운 거고, 가족이다 한다면은 솔직하게 밝히고 사과하고 당원들한테 사과해야 될 거 아닙니까?
맞아요. 사과해야죠.
국민들한테 사과하고 이래 그 둘 다를 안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중원제일검으로서 법대로의 한동훈 대표 리더십의 본질은 지금 무너지고 있다. 이게 여론조사에서 그대로 드러난다고 보는 게 지금 2주 끌었잖아요.
네. 네.
갤럽 여론조사에서 이 금년 3월 1주만 하더라도 전체에서 24% 한동훈 대표의 어떤 이 지지가 보수에서는 45%, 중도에서도 20%로 1위였어요.
네. 네. 네.
무려. 그런데 이 11월 1주차입니다. 1주차 갤럽 조사에서는 전체에서 14%, 10%가 떨어집니다. 보수에서는 45에서 33%, 중도에서는 8%밖에 안 돼요.
네.
그럼 뭐냐면 한동훈 리더십이 이제 무너졌다. 그래서 이제는 이 대쪽 이회창으로서 이미지가 아니라 황교안 대표가 완전히 질이 멸렬해가지고 나중에는 존재감도 없고 요새는 보면 뭐 한 번 가심난 비슷하게 부정선거 주장하고 이렇게 나오는 정도잖아요.
그렇게 봐야 돼요. 부정선거!
그래서 이회창이 아니라 지금 제2 황교안이 되고 있다. 이 사실을 본인이 제대로 자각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정치적인 판단, 정무적인 선택이 대단히 미숙해 보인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당원 게시판 논란을 이렇게 3주 가까이 본인의 정치적인 데미지를 입는 것으로 질질 끌고 오는 게 과연 맞는 것이냐.
예.
그럼 저희는 의심할 수밖에 없죠. 가족이 썼네. 저러니까 저거 밝혀지면 문제 생기니까 안 밝히고 그냥 뭉개려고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이제는 가족이, 우리 장소장님 어디 가서 보니까 가족이 자기가 조사했던 가족이 좀 아닌 걸로 보인다 이런 말을 했어요.
저번 주에 했는데 그 임모 씨라는 사람이 한동훈 이름으로 해가지고 좀 윤석열 대통령 공격하는 글을 썼고요.
예. 음.
지금은 두 가지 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한동훈 대표가 이 건에 대해서 대단히 자신감을 보이는데 가족이 아닐 수도 있고요.
음.
진은정 검사가 쓰긴 썼는데 진은정 검사가 쓴 그 노트북 컴퓨터 예, 그 IP 주소가 유동 IP래요.
음. 한동훈 대표의 부인 말하는 거죠. 예. 아.
그러니까 이 고정된 IP가 아닌 거죠.
음, 음.
그냥 내가 이렇게 접속해서 쓰면 예를 들면 도곡동 한동훈 집이나 김앤장 사무실 이렇게 다 IP 주소가 나오는 게 아니라 유동 IP라서 갑자기 강릉 나왔다가 <laughs> 제주도 나왔다가 이래서 경찰이 조사하더라도 이거는 밝혀낼 수가 없다.
음. 안 나오겠냐? 음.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 있게 이번 주 안에 그 유튜버라든지 장예찬 씨를 고소고발하겠다.
음. 다 고발한다.
그런 방침이 서 있는 것 같아요. 이게 뭐가 진실인지는 모르겠어요.
야, 김건희 여사도 명태균 씨 이번에 보면 텔레마케팅 이 부분에도 한 시간 지나면 뭐 한 시간인가 뭐 지나면 폭파한다면서요.
네.
그 텔리는.
맞아요.
응, 응.
그거 시간 걸어놓으면 돼요.
시간 걸어놓으면, 예, 텔레그램이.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것도 이렇게 유동 IP니까 나중에 밝혀낼 수가 없다.
밝혀낼 수가 없는. 추적이 불가능. 주소 추적 불가능. 그렇게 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어쨌든 제가 볼 때 친한계 사람들이 있나 제대로 있나라는 것이 의문스러울 정도로 이 위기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
위기관리 속에서 그 사람의 리더십이 검증되는 거거든요. 이게. 그래서 위기관리에서는 우리가 고전적으로 이거는 뭐 변하지 않는데 이 팩트를, 사실을 본인이 직접 밝히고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대책을 갖다가 약속하고 지키는 거. 이게 최고의 어떤 위기관리 대책인데 이 단순한 걸 갖다가 지금 본인이 안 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당연하죠. 맞아요.
그리고 자꾸 뭐 수사 중이라는 둥 뭐 이런 이야기. 그러면 그동안 자기는 수사 중인 거 감찰 지시 안 했냐고. 그러면 어째 말하면 당원과 국민들을 갖다가 조금 우습게 보는 거 아닌가. 자기가 그동안 이렇게 많은 보였던 퍼포먼스가 실제로는 이거 다 쇼였냐. 국민 눈높이에서 하겠다 해놓고는.
그러니까 제가 우려스럽게 보는 거는 또한 다른 포인트인데 한동훈 대표가 가족과 관련된 언급을 상당히 꺼려하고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네.
그 참모들이 혹시 이게 가족들 관련해가지고 혹시 진은정 부인이 쓰신 거 말도 못 꺼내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과 관련해서는 어떠한 논의를 참모들과 하지 못하는 거죠. 그건 윤석열 대통령 똑같다니까요. 윤석열 대통령한테 김건희 여사 문제를 대통령실에서 어느 누구도 입도 뻥끗 못하잖아요. 말도 하지 마, 말도 시키지 마, 막 이렇게 협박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한동훈 대표에게도 똑같이 그런 현상이 나오는 거예요. 가족과 관련해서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저기 뭐 알려고 하지도 말고 말도 꺼내지 마세요. 그러면은 자기가 정치를 하면 안 돼. 정치 지도자는 가족도 검증의 대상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검찰 출신의 공통점인데 또 아까 내가 뭐 좋은 의미로 제가 이야기를 했지만 이해창 대표도 아들 병역 문제에서 이 말도 못 꺼내게 했어요.
예. 아, 그때 그랬습니까?
아, 그때 그랬죠. 말도 못 꺼내가지고 그 첫 번째 이렇게 이인제가 이 대표가 나가가지고 당을 만들 때 그 직전에 아들 병역 문제에서 사과는 아니더라도 유감 표명이라도 해라 그랬어요. 그러면 그때 이 보수에서 모두 이해창 대표를 돕겠다. 지금 있는 박찬종 변호사도 그때 인기 대단했거든요.
그랬죠.
그랬는데 그 유감 표명도 안 하고 집에 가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말도 못 꺼내게 한 거거든요. 이게.
네.
그래서 이게 법조인들이 상당히 자기들만의 어떤 그게 아주 강하다.
그러네요. 참.
예, 이런 걸 볼 수 있겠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대로 끝나지 않거든요.
그렇죠.
뭐 그렇게 해서 끝나면 그만인데, 지금 김건희 여사 문제도 윤석열 대통령은 그 벗어날 수 없어요. 지금 마찬가지로 지금 이제 <laughs> 당원 게시판 이 문제도 아무리 유동 IP고 하더라도 분명히 진실은 밝혀지게 돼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러면 자기는 뭐냐? 리더십 다 망가지고 난 다음인데.
그럼요.
예.
이해가 안 돼요, 지금. 저런 행태가.
예. 근데 자, 우리가 두 번째로 잡은 게 그래도 보수가 지금 이제 이재명 대통령의 그 된다, 될 수 있다, 상수가 됐잖아요. 이제 대선에.
네, 네, 네.
그 속에서 자기들 다 죽는다 라는 이 공포감이 지금 쌓여 있다는 거잖아요.
네. 써 있어요. 네.
그러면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거는 한동훈도 지금 현재 리더십이 지금 망가되고 결국은 윤석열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봐보이소.
기대를 하세요. 네. <laughs>
철의 여인이 박근혜 대통령이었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때는 국회에서 여러 활동을 했지 않습니까?
네.
뭐 당대표도 모셨고, 예, 모셨고 이랬잖아요.
네, 원내대표도 모시고.
그때 박근혜 대통령 무시무시하잖아요.
어우, 레이저, 어우.
<laughs> 레이저 아주 지금 뭐 윤석열 대통령 무서운 건 아무것도 아니죠.
어우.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때는 뭐 전부 다 사시나무 떨듯이 떨었으니까. 그 박근혜 대통령도 나중에 이렇게 촛불이 막 10만, 50만, 100만이 가니까 다 내놨잖아요. 다.
네.
예를 들면은 처음에는 뭐 자기 그 3인방 문제 없다, 뭐 그리고 뭐 최순실도 아무 문제 없다, 자기를 갖다가 뭐 그냥 도와주는 아줌마 취급을 하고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뭐 총리도 국회에서 정해라, 뭐 개헌도 하겠다, 뭐 온갖 다 내놨지 않습니까? 그 철의 여인이 그렇잖아요.
네.
박정희 밑에서 완전히 이 제2의 박정희로
후계자 수업을 받다시피 했죠.
했고 그 다음에 정치권에 들어와서 어땠습니까? 그 고고함은 이루 말할 데가 없었잖아요. 이게 그 치마폭 속에서 한나라당은 자유롭지 못했죠. 사실 김무성 대표도요, 이 정치판에서는 당에서 또 다른 주장을 하는 그룹바도 있을 수 있다 발언했다가 박근혜 대통령이 그랬나요? 요 한마디 전부 다 깨갱했잖아요. 친박들이. 예를 들면은. 예, 그래서 그 정도 무서운 철의 여인이었는데도 국민들이 그러한 이 촛불 투쟁에 맥없이 나가 떨어졌거든요. 그걸 다 봤잖아요. 예, 그래서 나는 윤석열 대통령도 사람이요, 죽기 직전에 던집니다. 죽을 줄 안다면 지금 자기 임기 끝까지 가겠다 그랬잖아요.
네.
그건 자기 마음이고 못 가면은 뭐든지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네.
저는.
네.
자기가 원해서가 아니라 살려면은. 그래서
12월 10일로 늦췄는데 그 국민의힘의 좀 자중지란을 더 이끌어내고 싶어 하는 것 같고, 한동훈 당대표도 와 이거 이 당원 게시판 가지고 나를 끌어내리고 흔들려고 하는 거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다면 윤석열 대통령의 가장 큰 아킬레스건인 김건희 여사 문제를 이번 기회에 해결해 나가는 것이 국민의힘에게도 좋다라고 판단해서 친한 의원들을 설득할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승부수를 던질까요?
점점 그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제가 얘기 듣기로는 지난 주말에 한동훈 대표가 김건희 여사 특검에 대해서는 좀 다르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를 참모들과 좀 상의를 했다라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러면 지금까지의 입장과는 달라진 거잖아요. 이거는 안 돼! 우리는 반댈세! 막 이렇게 하는데 다른 얘기를 한다라는 것은 좀 다른 생각과 판단과 선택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위험도가 높다고 생각하니까 정진석 비서실장, 자 의원들 40명 모여! 그래서 밥 먹고, 홍철호 수석 의원들 30명 모여! 밥 먹고, 추경호 원내대표는 야 이거 김건희 여사 특검 이거 무기명 투표 투표소에 들어가면은 이탈표 나올 것 같으니까 이거 그냥 투표 용지만 받고 그냥 <laughs> 무효표, 예, 무효표 만드는 방법, 투표소에 들어가서 기표를 못하게 무효표 만드는 방법을 강구해 보겠다라고까지 얘기하잖아요.
명피하고 같이 이렇게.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라고 대통령실과 추경호 원내대표가 판단한 것 같아요.
그럼 자기들이 그 당원 게시판 논란 가지고 몰아붙인 것이 또 자기들한테는 부메랑으로 돌아오네.
아니 근데 솔직히 왜 당대표를 왜 흔드냐고요 지금. 그래가지고 흔들어가지고 끌어내려가지고 그러면 친윤의 누군가를 비대위원장이나 당대표 내세우면 국민들이 박수 쳐줘요? 지지율 낮은 윤석열 대통령과 당이 혼연일체가 돼가지고 호흡 맞춰가지고 자 윤석열 만세 김건희 보호합시다 이러면은 국민들이 박수 쳐주냐고요. 정말 이 사람들 너무 한심한 사람들이에요. 그러한 꽃놀이패를 민주당이 지금 이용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죠.
한동훈 대표는 어쨌든 리더십이 망가진 상태에서 승부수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
있습니다.
제가 볼 때도 그 참모들도 그 부분에서 모색할 것이고, 그리고 금방 말한 대로 이 추경호 원내대표의 그 기권표화 시키는 거, 그건 정말 치욕적이죠.
치욕적이죠. 그럼요.
국회의원들로서는.
아유, 개별 헌법기관인데.
이게. 그래서 헌법기관으로서의 자존감을 완전히 그거는 내팽개치는 거니까 아마 거기에 사람 두고두고 남을 겁니다. 이게.
그리고 오늘 그 신지호 전략기획부총장 때문에 대통령실이 완전히 지금 빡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얘기했냐면 인터뷰 나와가지고 뭐 그 저 김건희 여사 고모가 한동훈 뭐 나가 뒤져라 뭐 거의 이런 수준으로 욕설에 가까운 얘기를 했다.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냥 고모가 그랬다라고 밝혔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정말 선을 넘은 거 아니냐. 고모? <laughs> 그러면 너희들은 이제 장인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끄집어낸다. 완전히 지금 난장판 됐어요, 지금. 개판 됐어요. 여권 자체가 지금 국정 운영에 무한한 책임이 있는 집단으로서 그 책임을 망각하고,
보수는 기본적으로 위계 질서가 정립돼 있어야 되는데,
근데 지금 다 난사예요, 난사 지금. 그냥 다 죽어라! 그러면서 서로 난사하고 있어요.
거기에서 살려면은 한동훈 대표는 승부수를 던질 수밖에 없다.
네.
점점 그 가능성이 높아지는데.